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서강대학교 학생홍보대사 하늬가람입니다.
네, 희진 하늬 저희가 오늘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데 오늘은 어떤 콘텐츠죠?
네, 저희 하늬가람이 오늘 서강대학교의 특별한 단체 하나와 콜라보를 하기로 해서 여기 왔죠.
네, 그럼 지금 바로 한번 모셔볼까요? 네, 나와주세요. 네, 이렇게 트라이파시 분들을 모셔봤는데요. 어, 트라이파시 단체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트라이파시는 지성, 야성, 감성을 두루 갖춘 서강인을 지휘하는 열정의 마에스트로라는 뜻의 서강대학교 산하 응원단입니다. 저희는 내부적으로는 어, 새내기 교외 오리엔테이션, 그리고 응원대제전 트로스, 봄가을 축제, 그리고 트라이파시의 단독 공연 그대에게 등의 행사에서 어, 서강인을 하나로 모으는 역할을 맡고 있고요. 외부적으로는 방송 찬조나 치어리딩 대회에 참가하면서 서강을 널리 알리는 그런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트라이파시가 타 대학 응원단과 가장 차별화되는 지점은 트라이파시 내에 자체 기획단이 존재한다는 점인데요. 기획단은 트라이파시의 홍보와 연출, 영상 편집, 그리고 촬영을 담당합니다. 트라이파시의 기획단은 트라이파시의 모든 것을 제작하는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그러면은 그 안에서 각자 맡고 계신 역할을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서강대학교 응원단 트라이파시 제십이 대 총단장을 맡고 있는 유형선입니다. 네, 저는 이제 대외적으로 트라이파시를 대표하고 그리고 트라이파시의 모든 업무를 총괄하는 그런 네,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서강대학교 응원단 트라이파시 제십이 대 기획단장 이은찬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기획단원들을 총괄하고, 어, 총단장과 함께 트라이파시를 만들어가는 모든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두 분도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강대학교 응원단 트라이파시 십이 대 교육단장 석수아라고 합니다. 일단 교육단장은 트라이파시의 단장단을 대표하여 총단장님을 보조하고 있고요. 제가 주로 맡고 있는 업무는 트라이파시의 단장단원들의 연습 일정을 조율하거나, 어, 안무를 총, 안무 교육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트라이파시 십이 대 여부단장을 맡고 있는 최지연입니다. 여부단장은 단복 관리를 중점적으로 맡고 있고 단원들과 단장 사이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트라이파시에게 대표곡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아요. 그럼 대표곡에 대한 소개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우선 가장 처음으로는 저희가 서강대 하면 빼, 빼놓을 수 없는 곡이죠. 바로 그대에게라는 곡이 가장 대표곡이고요. 그리고 오할 때 떼창으로도 유명한 나는 나비라는 곡도 저희 대표곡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어, 서강대학교 자체 리딩곡인 서밤과 트로스도 저희 대표곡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말로만 들을 게 아니라 혹시 그런 그 대표곡 시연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보러 가볼까요?
모든 게 뒤바뀌었지 이게 서강의
울려라 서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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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볼루션 세상을 뒤엎어버릴 퍼져라 서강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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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볼루션 이 세상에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네, 그래서 이제 그대에게 후렴 부분을 배워볼 건데 처음 먼저 시작할 때는 오른팔을 펴주세요. 펴주시고 팔을 먼저 안으로 한번 잡을 거예요. 잡고 다시 뒤로 당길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당기고 또 한 번 더 돌아왔다가 백팔십 해줄 거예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팔 이대로 잡고 당기고 찌르고 다시 당기고 찌르고 백팔십. 그 다음에는 청년 서강을 외치면서 한 번씩 머리를 튕겨줄 거예요. 그래서 청, 년, 서, 강 외쳐줄 거예요.
성, 연, 강.
다시 자, 그리고 이제 이거 하고 나서 이제 반대로 넘어갈 건데 청, 년, 서, 강 하면서 팔을 백팔십으로 촥 펼치면서 다시
어, 좋아요.
당기고 잡고 찔렀다가 잡고 찌르고 백팔십 도 청, 면, 청, 땅을 해줄 거예요.
야, 사.
자, 그러면 발은 어떻게 하느냐? 발은 이거는 저는
선생님, 진도가 너무 빠릅니다.
너무 빠른 것 같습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팔만 해볼까요?
네.
팔만 해볼게요.
네.
왜 이렇게 다르지? 발과 이번에는 함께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 발 동작 어떻게 되냐면 저희는 이건 트라이파시에서 어, 기본 동작인데 아론 스텝이라고 해요. 그래서 발을 이, 이 뭐지? 이거를 이렇게 왼, 오른발 향해 뛰, 뛰어주시면 돼요. 자, 발은 동작에서 이렇게 뛰어주시면서 아까 했던 동작을 같이. 네? 어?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먼저 잡을 때 뛰어주시면 돼요. 잡을 때부터. 그래서 잡을 때부터 당기고 다시 잡고. 아, 어? 그러니까 어, 발만 제가 동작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잡고 당기고 당기고.
어, 이제 알겠어요.
백팔십 오!
오! 야, 사,
연! 서! 사!
오!
와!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다시 발만 해볼게요. 시, 시, 시작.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옆으로, 왼발, 왼발. 다시 옆으로, 오른발, 오른발, 옆으로, 오른발, 왼발, 왼발. 자, 그러면 다 같이 한 번만 발과 팔을 연결해서 같이 해볼게요. 천천히. 시, 시, 시작! 잡고, 당겨서, 당기고, 백팔십,
백팔십, 청, 야, 서,
서, 잡고, 당기고, 당겨서, 백팔십, 서,
서, 야, 서,
서. 네, 그러면 이제 그대에게 노래와 함께 한번 해봅시다. 어? 어떡해. 시, 시,
시, 시, 시작!
야, 야, 어, 나도 뭔가 틀렸어. 그래도 뭔가 되기는 됐네요. <laughs> 네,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 그러면 이번에 저희는 빠지고 저기 뒤에 세 분만 같이 하늬가람 분들만 네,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음악에 맞춰서 저희 셋이 한번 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준비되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저도요. 일단 음악 주세요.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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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와, 다
네, 오늘 하늬가람과 트라이파시가 함께 춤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트라이파시 여러분, 저희와 함께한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그리고 저는 트라이파시가 아니라 다른 분들이 저희 트라이파시 안무를 배운다는 것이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즐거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신입단원 때 기억도 새록새록 나면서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또 아, 이게 하늬가람이구나 네, 싶었던 그런 <laughs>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소감 잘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트라이파시 여러분을 알게 되실 텐데 이 영상, 영상에 앞으로 트라이파시 여러분의 행보나 계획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우선 저희 트라이파시 지금 신학기 맞이 응원 콘텐츠 준비 중에 있으니 어, 그 트라이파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리고 유튜브 이렇게 보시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삼월 둘째 주부터 신입단원 모집도 하고 있으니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트라이파시가 여러분들과 직접 만나 뵙고 함께 청년서강을 외칠 그날을 학수고대하고 있고, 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저희 열심히 노력 중에 있으니까 어, 많은 기대와 관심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그럼 저희 함께한 트라이파시 여러분과 하늬가람 모두 시청자분께 인사 한번 드릴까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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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속도, 백팔십, 청, 야, 서, 사, 속도, 속도, 백팔십, 청, 야, 청, 사, 다 다른데? 왜 이래?